별이 되어 살고 싶다. 후암안중태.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꿈을 이루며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 그 사람이 길을 갈 때는 별빛이 되어 동행하고 어둠 속에서 아파할 때는 사랑의 별이 되어 그 사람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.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건강을 기원하는 축복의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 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는 따뜻한 별이 되어 어깨 위에 날개를 달아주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오래오래 지켜주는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